안녕하십니까, 소마세월입니다. 오늘 할 다즈스튜디오 강좌는 어, 제가 에이치디알 이미지를 사용해서 라이트를 많이 사용하는데 어, 이럴 경우에 어, 저 바닥 재질을 조금 빛나도록 하기 위해서 반사 재질을 하-, 사용하기 위해서 어, 이래저래 고민을 하다가 찾아낸 방법인데, 이걸 또 활용을 하니까 어, 바다나 물속, 물 밖에서 하는 반사 재질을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간단한 오브젝트를 만들어 내겠습니다. 일단은 바닥으로 쓸 재질 십 미터짜리 하나 하고, 그리고 간단하게 이제 표시를 해줄, 어, 실린더 하나를 만들게요. 자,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간단하게 자, 렌더링을 돌려보겠습니다. 렌더링을 돌려보면은 자, 일단은 세팅을 해야 되겠네요. 자, environment는, 어, 이 색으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 바닥이 이제 뒤에 배경이 바닥에도 나오면서, 그리고 이 바닥이, 어, 광택을, 광택이 있게 만들려니까 이건 에이치디알에서 찾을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찾다 보니까 요, 요 오브젝트의 재질을, 재질이 아니고 속성을 에이치디알 속성으로 만들어주는 유틸리티가 있더라고요. 자, 플레인에 보면은 여기 디스플레이에 보시면은 지금 matte 재질이 없는데, 자, 스마트 컨텐츠에 유틸리티에 들어가 보시면은 Create Advanced iray Node Properties라는 어, 유틸리티 스크립트가 하나 있어요. 이걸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걸 실행하면은 자, iray 속성이 하나가 수-, 추가가 됐습니다. 요거를 on 시켜 볼게요. 자, 그리고 다시 렌더링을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배경이 비치면서 반사 재질까지 추가가 됐어요. 자, 이거를 사용, 이제 이거를 사용하면은 이제 뒷배경이 나오는 상태에서 반사 재질까지 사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 요거는 조금만 더 쓰면은 다르게 써먹을 수 있겠다 싶어 가지고 이제 이걸로 물을 표현하기 위해서 요거를 반사판을 올렸어요. 올리니까 자, 이렇게 됐는데, 여기서 이제 속도 비치면서 반사도 물결 표시가 나와야 되니까 요거를 자, 서페이스에서 음, normal, normal map을 위해서 물결을 한번 넣어 드릴게요. 자, ocean, ocean 요거는 저 구글에서 찾아보시면은 이런 map들이 많이 있습니다. 금방 표현이 되어버렸네요. 그죠? 자, normal이 너무 깊으니까 좀 줄일게요. 자, 좀 줄이고, 좀 줄이니까 어때요? 이제 물결도 약간 잔잔해지면서 반사까지 되는데, 이 반사를 이제 iray 속성을 이용해 가지고, 자, shader, shader에 보면은 iray에 어, liquid에 있네요. 그죠? liquid에 water를 속성해 주겠습니다. water를 주고 다시 해야 되겠네요. normal map을 다시 주겠습니다. 영 점 사. 자, 이렇게 됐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죠? 속에 있는 게 이쪽 안쪽에 있는 게 굴절되면서 보이면서 반사 재질까지 나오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backdrop을 여기 보겠습니다. backdrop에 바다, 이제 위치 조정, 원근감 조정. 아, 너무 간단하게 끝나버렸네요. 그죠? 예, 제가 한 방식은 이 방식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